햇살이 비추는 그 강가에 묻쏘TV 오늘도 쏘가리와 함께.
나올 것 같은데요, 그 자리. 아우, 아우, 속 터져. 거기까지 오는 것 자체도 힘들어요. 되돌아가는 길을 몰라가지고 요 옆으로 타고 올라갔다가 죽다 살았거든요.
화면 속 익숙한 그 목소리가 들려와
아, 이걸 어떻게 꼬셔내담?
지친 마음을 안아준
어떻게 해야 올라올려나.
나의 작은 쉼터 같아.
어우, 그래주면 감사하죠. <laughs>
사소한 얘기도 웃게 되고 진심이 담긴 눈빛을 보며 난 오늘도 무겁던 마음을 그대 안에서 놓아보네. 그대의 시간 속에 내가 머물 수 있다면 이 밤도 괜찮을 것 같아.
30분, 35분?
하루의 끝 나를 비춰주는 그 목소리로 다시 살아가.
어디 없이 딱이네. 피딩이네.
미소처럼 진심으로 나를 안아줘.
나이스!
어쩌면 우리 마주친 적도 없지만
맞아요.
화면 너머 마음은 전해지네.
딱이에요. 형님!
말보단 더 그대의 온기로
딱 패턴이 맞네. 네, 그거예요. 키퍼긴 한데 사진만 찍고 방생이다, 얘는.
세상이 좀 따뜻해졌어. 그대의 시간 속에 내가 머물 수 있다면 이 밤도 괜찮을 것 같아.
힘들다 해도 넘어오죠?
하루의 끝 나를 비춰주는 그 목소리로 다시 살아가.
한 번만 고생하면 돼요. 잡아야지.
모습처럼 진심으로 나를 안아줘.
자, 자, 삼탄 쏘가리 드디어 얼굴 봤어요. 자, 2자인데 작아요. 그래서 딱 키퍼 사이즈긴 하나 이런 거 잔바리 챙겨가면은 욕먹어요, 욕먹어. 자, 여기다 놔주고 더 커서 다른 사람한테 잡히지 마라. 테스트 로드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입질감도 좋습니다. 제가.
이 노래로 조용히 그대의 시간 속에 내가 남을 수.